네, 고윤정 씨 반갑습니다. 안재홍 씨 옆쪽에서 네 서셔서 한 발만 앞쪽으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윤정 씨 포즈 바꿔서 왼쪽 끝 다시 한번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좋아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윤정 씨 고맙습니다. 어, 뜻깊었던 게 옆에 계신 이정화 씨와 함께 신인상을 수상을 하셨어요. 일 년 만에 다시 만났는데 어떠세요?
어제 본 것처럼 좋지. 좋고 또 워낙 친하니까 자주 안부 연락하면서 또 최근에 드라마가 나와서 봉석이가 정화가 또 잘 보고 있었습니다.
올해는 또 이 사랑 통역되나요? 라는 작품 곧 공개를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내년에 여우주연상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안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니, 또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여러분들 한 분씩 점토에 손 올리는 거를 도와주실 겁니다. 시선은 꼭 손은 앞쪽으로, 예, 오른손을 점토에 올리시고요. 시선은 앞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느낌이 참 신기하죠. 예, 장도 바리바리, 예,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요.
감사해라.
다른 게스트와 여행을 만약에 떠난다면 누구와?
저 그러면 한 분과 눈이 딱 마주쳤는데 아, 고윤정 씨.
누굽니까? 아, 고윤정 씨 모시고, 네, 조만
예, 예. 둘이 여행 가면 오디오 없어도 네, 괜찮을 것 같아서요. 네.
어 지금 고사를 안 하고 흔쾌히 화답을 했어요.
네. 아, 엄지척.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회사 통해서 좋게 좋게 해주세요.
네, 조만간 좋게 좋게 장도 바리바리에서 만나보길 바라고요. 무빙뿐만 아니라 언슬전까지 강단 있는 말투랑 그리고 무표정한 연기로 어, 지금 굉장히 멋진 연기로 표현해 주셨는데 실제 성격이 반영된 건지 아니면 백 퍼센트 뛰어난 연기력인 건지.
백 퍼센트 뛰어난 연기력이었으면 좋겠지만 그 감독님이랑 작가님께서 제 성격을 많이 참고하셔서 잘 써주셨던 것 같아요.
예. 사인만 먼저 들어서 앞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좋은 상 주시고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앞으로도 더, 어, 실망시키지 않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